시가, 시대가 흘러가면서 많은 것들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신문 기사를 봤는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사십 대 차장이 청첩장, 오십 대 부장이 육아휴직, 인생시계 늦춰진다. 여러 가지 사회 현상으로 결혼과 취업 그리고 출산이 점점 늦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까지는 취업과 결혼, 출산이 이십 대에 해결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가 삼, 사십 대로 점점 늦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십 대까지만 해도 결혼하지 못한 채 삼십 대를 지내고 있는 분들을 노총각, 노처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살에 결혼했을까요? 스물여섯 살에 결혼했습니다. 놀라운가요? <laughs> 도표를 보시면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평균 초혼 연령과 이제 출산 평균 나이가 이십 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에는 어떻게 됩니까? 평균이 삼십삼 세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떤 직장에서는 아까 기사에 나온 것처럼 사십 대 차장이 결혼 청첩장을 돌리고 있고요. 육아휴직을 신청하고 있고요. 거기에다 유치원생 아이들을 돌보겠다고 부장이, 부장이 육아휴직을 신청하는 바람에 회사가 술렁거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상은 점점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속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치관의 변화가 세상에서 변화되는 이 빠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변화 그리고 가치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세대 간의 갈등, 세대 차이라는 것이죠. 천구백오십 년에서 육십사 년생을 베이비붐 세대라 하고요. 육십오 년에서 칠십구 년생을 무슨 세대라 하죠? X세대. 팔십에서 구십사 년생을 밀레니엄 세대. 구십오 년 이후는 무슨 세대랍니까? Z세대라고 합니다. Z라고 하면 저희 아들한테 물어보니까 절대 Z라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Z라고 하더라고요. 영어를 잘 모르시면 저희 아들한테 물어보십시오. 저도 자주 물어봅니다. 앞으로 이 세대 간의 간격이 점점 더 짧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대의 변화도 점점 더 빨라질 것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세상이 빨리 바뀌니 시대 변화에 따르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안 맞추자니 도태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 시대에 맞춰서 변화를 일으킵니다. 사람들도 시대를 쫓아가고요. 교회도 시대에 맞춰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대에 맞춰서 변화를 주는 과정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혼란스럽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대가 변함으로써 계획이 바뀌고요. 계획이 바뀜으로써 내가 세워놨던 모든 생각들이 흐트러지게 되어서 머리가 복잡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음과 생각들이 복잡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도 마음과 생각들이 너무나도 복잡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 차 전도 여행입니다. 바울은 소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죠. 그런데 성령이 막으셨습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다른 길을 찾아서 소아시아 지역에서 전도를 하려고 에베소를 가려고 해도 예수의 영이 막아버렸습니다. 길을 헤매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은 전도 여행의 계획을 바꾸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은 무시아에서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여주면서 바울의 계획을 바꾸어 버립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던 선교 여행의 고집을 꺾어버리고 소아시아 지역에서 유럽, 마게도냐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버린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건너갑니다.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첫 번째 만났던 성 빌립보에 이르게 되죠. 빌립보에 도착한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선교지라는 점에서 아마 기대와 설렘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긴장도 되었고요. 굉장히 불안했을 것 같습니다. 유럽이라는 새로운 환경입니다. 정치, 문화, 복잡성을 가지고 있는 도시였습니다. 원래 계획에 없던 곳이니 어떠한 정보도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불안했던 바울의 마음을 잘 아셨는지 그에게 든든한 조력자를 마련하게 만날 수 있게 하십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요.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에 있다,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을 하는데, 바울은 선교지에 도착하면 찾는 곳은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죠. 그런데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모여있는 지역에는 무조건 회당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율법을 가르치고 여러 가지 장로의 전통을 가르쳤습니다.
회당은 성인 남자 열 명이 있어야지 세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빌립보에 회당이 없었다라는 것은 유대인 남자가 그곳에 열 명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며칠을 그곳에 머물면서 회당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곳이 어디 있을까 하며 두리번 두리번 그곳을 헤매고 찾아다녔던 것이죠. 결국 찾은 곳이 여인들의 빨래터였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요, 작년에 성지순례 갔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이곳이 바울이 루디아를 만났던 빨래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근처에 기념교회도 있고요. 이곳에서 하나님이 바울과 루디아를 만나게 하심으로써 빌립보의 교회를 세워주시고 유럽의, 유럽 선교의 거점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여자들이 모여있는 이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불안해하는 바울이 루디아를 보고 위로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본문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본문 십사 절입니다. 시작. 두아디라 시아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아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혼란스럽고 불안한 가운데 루디아가 자신의 말을 듣고 따라왔다라고 합니다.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위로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내 말을 듣고 따랐던 루디아를 보고 불안했던 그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위로가 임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가 내 말을 잘 들어주면 어떻습니까? 힘이 나죠. 거기에다가 나를 지지하고 함께 실행해 나아가면 더 기쁨으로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귀를 기울이고 있던 루디아의 모습을 보고 바울은 불안한 마음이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바울의 말을 따랐던 루디아의 모습을 보고 불안한 마음 가운데 이곳에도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구나라는 평안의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의 섬김, 루디아의 섬김은 위로를 통한 마음의 섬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요, 루디아의 섬김의 또 다른 모습이 나오는데요. 십오 절을 보시면 루디아는 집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영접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세례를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에게 어떻게 하죠?
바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집에 머물라고 합니다. 그냥 권유하는 것이 아니라 강권합니다. 자기를 믿는 자로 여긴다면 꼭 우리 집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해라고 하는 것이죠. 하루 이틀 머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동안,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동안 다른 곳에 가지 말고 우리 집에 머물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복음 사역을 위해 자신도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루디아는 상당한 재력가였다고 합니다. 그의 지금은 직업은 옷감 장사였는데요. 값비싼 자색 옷감을 사람들에게 팔고 그리고 수입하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자색 옷은 왕이나 귀족들이 입는 옷이었다고 합니다. 이 자색 옷의 물감을 만들려면 색감을 낼 수 있는 무엇인가를 통해서 한 방울씩 수집을 해야 된답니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공정 과정이 복잡하고 어려웠기 때문에 자색 옷은 굉장히 비싸게 팔렸다고 합니다. 이런 물품을 장사하는데 상당한 자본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리고 옷을 팔았을 때 많은 수익을 냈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머무르기에 충분한 집과 하인들을 루디아는 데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루디아는 이러한 자신의 소유를 복음을 위하여 섬기는 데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루디아의 섬김 정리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마음을 위로하는 섬김입니다. 두 번째, 소유물을 사용하게끔 하는 섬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섬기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 더운 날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부엌에서 봉사를 하고요. 그리고 일 층과 이 층 로비에서 예배를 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더운 날씨 가운데 섬깁니다. 쉬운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찬양대도 마찬가지죠. 예배 시간보다 일찍 나와야 하고요. 오후 예배를 마치고 나면 또 모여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배 시간에 딱 맞춰 나와서 예배 드리고 끝나고 집에 가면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하지만 루디아의 섬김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 오늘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는 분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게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에 이런 공통점이 동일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루디아가 가지고 있는 섬김의 공통점.
본문 십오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루디아는 바울 일행을 자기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며칠만 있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있으라고 한 것이죠. 집으로 초대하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교회에서 사역을 하며 대심방 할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심방하는 것이 참 힘들다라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심방 받으시는 분들도 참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요즘 워낙 바쁘니까 집 정리할 시간 없지 않습니까? 일 마치고 나면 몇 시입니까? 저녁 늦은 시간입니다. 그러니 옛날처럼 가정에서 심방을 받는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집으로 초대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루디아도 집으로 초대하는 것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루디아는 바울 일행을 집으로 초대하고 복음을 전하는 동안 우리 집에 거주하라고 강권하였습니다. 이런 섬김, 이런 섬김, 이런 섬김은 타인을 향한 이타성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십사 절에서 바울의 말을 따랐다라는 것도 이타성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타적이라는 말은 남을 위하거나 이롭게 한다라는 뜻이죠. 이타성이 부족한 사람이 어떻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손해 안 보는 사람, 자기 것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다 챙기는 사람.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하죠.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의 감정 또한 배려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이 어떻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상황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감정에 치우치며 자기 감정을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합니다. 이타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이죠. 묵상과 기도라는 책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이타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타성에 기반을 둔 목적의식을 지닐 때 우리 안에 그릿이 성장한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일, 더 많은 사람을 위한 일, 공동체를 위한 일에서 포기하지 않는 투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물질과 시간을 나누며 공동의 어려움을 타개하고자 할 때 내적인 힘이 생겨납니다.
기독교의 영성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뜻과 생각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말한 그릿, 이것은 목표 한 발을 열정을 내서 달려나가면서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낙관이 닥쳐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이런 열정, 이런 그릿을 성장하게 하는 것은 이타성을 기반에 둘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좋아하거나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때 어떻습니까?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까? 내가 하는 일들이 헛수고라는 생각이 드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할 때는 힘이 생기죠. 열정이 생깁니다. 지치지 않습니다. 혹 지치더라도 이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 내가 그래도 이것을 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타성이 그렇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루디아의 섬김의 공통점, 이러한 이타성으로부터 나온 열정이었던 것입니다. 루디아의 이타성, 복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들을 쏟아부었고요. 복음을 위해서 낯선 이들의 집, 낯선 이들을 집으로 초대했고요. 복음을 위해서 초대를 거듭 머뭇거리는 바울에게 강권하여 우리 집에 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물질로 바울의 사역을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루디아의 섬김의 열정, 이 이타성의 열정을 뛰어넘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뜻을 내려놓았습니다. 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운 사명의 길이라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의 그 사명을 내려놓고 싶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길은 어느 누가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걸어갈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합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만 있으면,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비켜가게 하옵소서. 할 수만 있으면. 너무 괴로웠던 것이죠. 두려웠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또 기도합니까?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께서 원하는 대로 하옵소서. 너무 괴로웠지만 죄인들을, 인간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섬김, 이타성을 가진 섬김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상대방을, 상대방을 향한 마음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마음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고 믿음의 동역자들을 섬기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느 누가 보아도 우리 교회는 사랑이 넘치고 서로 위로하고 섬기고 밝은 교회, 따뜻한 교회, 이러한 복된 소문이 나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섬김이라는 것을 조금 더 생각을 하면요, 이타성으로서 상대방을 향한 마음으로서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을 향한 마음, 이타성을 가지고 섬기다 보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교회를 섬겼는데, 내가 저 사람을 섬겼는데, 내가 예배를 섬기는데, 본인이 더 많이 부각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하면 이 섬김이 자신의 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위한 이타, 타인을 위한 이타성이 있기 전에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두아디라 시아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루디아가 바울의 말을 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떻게 하셨다 합니까? 열어놓으셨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셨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받기 위해서죠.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말씀을 읽고 아무리 말씀을 듣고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 감흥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말씀의 은혜를 받도록 하려고 해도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인간의 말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조차 하나님이 열어주셔야지 가능한 것입니다. 열어주실 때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고 읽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열렸을 때 우리가 듣고 읽고 묵상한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자가 아무리 말씀을 잘 준비해도 우리가 마음이 열려있지 않으면 은혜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면 특별한 말의 능력이 없어도 우리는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듣는 마-, 바른 마음을 주시고, 말씀을 듣는 바른 자세와 태도를 주시고, 말씀을 열어주시는 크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마음을 열어주신다. 기도하면 말씀을 사모하게 하신다. 기도하면 말씀의 은혜를 주신다. 나의 영혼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의 은혜를 받고 위로를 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섬김도 이와 같습니다. 이타적인 마음 이전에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타인을 향한 마음과 교회를 향한 마음이 있기 이전에 하나님이 마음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야지 믿음의 동역자들을 향한 마음과 교회를 향한 마음이 열려지게 되어 있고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루디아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지만 율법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믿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믿지 않았습니다. 잘 몰랐습니다. 유대교를 잘 아는 자이고 하나님을 잘 아는 자이면 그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것이 굉장히 힘이 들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말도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그들의 가정이 복음을 영접하게 되고 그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가정 자녀들이 세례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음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마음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복음을 믿게 하고 섬길 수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바울을 물심양면으로 섬긴 루디아의 섬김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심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이고 성령의 역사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사도된 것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의 나 된 것, 바울이 바울 된 것, 바울이 사도 된 것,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어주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열려서 동역자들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핍박을 받으며 표대를 향해 나아가겠다라고 한 이 결단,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이 변화되도록 마음을 열어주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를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것, 내 노력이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내 지혜가 아니라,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섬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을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뜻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시는 열린 마음을 통하여 믿음의 동역자들과 가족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